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을 통한 온전한 구속의 은혜와 우리를 향하신 끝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며 쉬지 않고 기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견인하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강림을 묵상하는 성령 강림 후 제154일째 되는 11월 12일 수요일입니다. 이 시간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 주신 사도신경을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령 강림 후 제154일째 되는 11월 12일 수요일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1장 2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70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민수기 11장 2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할 제목은 능력을 주시는 성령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행진할 때 지도자 모세는 백성들의 불평과 짐을 홀로 감당하느라 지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짐을 덜어주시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놀라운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바로 성령의 능력을 분배하신 것입니다. 오늘 민수기 11장 25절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임하셨던 성령을 70명의 장로들에게도 임하게 하시자 그들이 일시적으로 예언했던 사건을 기록합니다. 이 말씀은 성령 하나님이 특정한 사람에게만 능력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역을 위해 필요할 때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진리를 확증합니다. 우리가 사역하는 것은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의 모든 단계는 인간의 힘이 아닌 오직 능력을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권능으로만 성취될 수 있습니다. 첫째, 중생은 성령의 능력의 분배를 통하여 죄인을 살리는 영적인 권능입니다. 성령이 70 장로에게 임했을 때 그들은 예언했습니다.
예언은 단지 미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은 죽은 영혼을 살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고 복음을 깨달아 중생하게 합니다. 중생은 인간의 의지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권능이 죽은 영혼에 임할 때만 가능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감동으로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거듭납니다. 그 결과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우리의 전도와 선교사역이 성령의 능력을 의지할 때 죽은 영혼들이 살아나는 중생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둘째, 성결은 성령의 능력의 분배를 통하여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도덕적인 능력을 얻게 됩니다. 70 장로에게 성령이 임한 목적은 모세의 짐을 함께 지고 백성들을 공의롭게 다스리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성결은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거룩함을 유지하는 싸움이며 이는 인간의 약한 의지로는 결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임해야만 거룩한 삶을 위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어 죄와 싸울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가 성결한 삶을 위해 간구할 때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능을 주시어 유혹을 이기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공의로운 삶을 살도록 감화하십니다. 매일 성령의 능력을 구하여 거룩함을 지켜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셋째, 신유는 성령의 능력의 분배를 통하여 영육의 연약함을 치유하는 권능입니다. 70명의 장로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아 지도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듯이 성령의 능력은 연약한 자를 일으키고 치유합니다. 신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죄의 저주와 그 결과인 질병까지 대속하셨음을 믿을 때 성령의 역사로 현재적으로 나타나는 치유의 은혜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치유의 은사를 주시어 병든 자를 인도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십니다. 성령의 권능은 우리의 육체적 질병뿐 아니라 죄로 인해 상처받고 억눌린 영혼까지도 회복시키십니다. 우리가 성령의 친교 안에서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신유의 능력이 우리의 삶과 공동체 안에서 역사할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넷째, 재림은 성령의 능력의 분배로 마지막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능력입니다. 70명의 장로들이 받은 능력은 당장의 위기를 극복하고 광야 여정에 이르게 했습니다. 성령의 능력은 우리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복음을 전하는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힘입니다.
재림은 예수님께서 권능으로 오시는 날이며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이 재림을 준비해야만 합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재림을 소망하며 세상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성령의 능력은 우리가 세상의 핍박과 시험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과의 친교를 통해 소망을 굳게 붙잡게 하십니다. 우리는 재림을 기다리는 동안 성령의 능력을 받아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 맡겨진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70명의 장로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셨듯이 오늘날 성령을 받은 우리 모두에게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의 사중복음을 성취할 수 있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사역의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중생을 확실하고 성결을 이루며 신유를 경험하고 재림을 준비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세는 민수기 11장 29절에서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기도했으며, 선지자 요엘은 요엘서 2장 28절에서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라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알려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성령 충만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중생 성결 신유 재림 온전한 구속의 은혜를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믿음으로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약속들인 십계명을 순종하고 지킬 것을 결심하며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제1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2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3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제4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제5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6은 살인하지 말라. 제7은 간음하지 말라. 제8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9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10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아멘.